치치핑핑.
이 고소한 냄새!
허브만 있었어도 훨씬 더 맛있는 쿠키를 만들 수 있었을 텐데.
허브?
응, 향기로운 풀 말이야.
그래? 뭔진 몰라도 맛있겠는걸.
어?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세계 탐험대회에 도전하고 있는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미션은 꽃의 나라에서 펼쳐질 환상적인 미션이랍니다.
어떤 미션이 우리들을 기다리고 있는지 한번 만나볼까요?
<laughs> 네, 미션 대공개!
미션 대공개!
뿌뿌! 멸종위기의 특급 대형 튤립의 씨앗을 찾아라!
요즘 환경오염으로 인해 특급 대형 튤립이 멸종위기에 처했다고 해요.
여러분들이 어서 가서 우리의 튤립을 구해주세요.
그럼 저희들은 이만 뿌뿌!
그럼 저흰 이만.
뭐야, 이번엔 꽃이야?
로빔, 일단 특급 대형 튤립에 대한 정보가 필요해.
로빔 검색 엔진 가동. 특급 대형 튤립, 백합과에 속한 다년생 화초로 최대 30m까지 성장. 꽃의 나라 비밀의 화원에서 자생하는 멸종위기종 식물.
오케이. 그렇다면 오늘의 목적지는?
가자, 꽃의 나라로!
꽉 잡는 게 좋을걸! 유후!
치치, 제발 좀 천천히!
우와, 우와.
어쩜 좋아!
뭐야, 온통 꽃밭이잖아. 여기가 비밀의 화원? 뭐가 비밀이라는 거지?
특급 대형 튤립부터 찾아보자.
튤립아, 어딨니? <laughs> 이 향기 혹시 허브인가? 아니, 이건... 얘들아, 이것 좀 봐!
어? 특급 대형 튤립이랑 꼭 닮았잖아.
에게게, 이렇게 쬐끄만데.
하지만 이걸 좀 봐. 애니워치도 특급 대형 튤립이 분명 이쪽에 있다잖아.
그거 혹시 고장난 건 아니겠지?
로빔, 인체 에너지를 확인해봐야겠어.
분석 결과 특급 대형 튤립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어떻게 된 일이지? 특급 대형 튤립이 맞다면 이렇게 작을 리가 없어.
올라오는 시간도 모르다니 너네야말로 대체 뭐하는 녀석들이냐?
저흰 세계 탐험대회에 참가 중인데 특급 대형 튤립을 찾고 있어요.
오, 세계 탐험대회라. 나도 한때 도전한 적이 있었지. <laughs> 이번 미션은 특급 대형 튤립을 찾는 거라고? 그렇다면 정말로 운 좋은 녀석들이군.
네.
여기 자네들의 발밑에 있는 게 바로 특급 대형 튤립이니까 말이야.
어쩜 제대로 찾았어.
그럼 이제 씨앗만 채취하면 되는 거야?
뭐? 씨앗?
네, 특급 대형 튤립의 씨앗을 찾는 게 이번 미션인걸요.
그렇다면 자네들의 운은 여기까지네. 저걸 보게나. 특급 대형 튤립이 꽃망울을 터뜨리는 순간을 본 적이 있나? 하지만 튤립은 이제 더 이상 자라지 않아. 향수를 만들겠다고 공장이 들어서면서 오염된 꽃의 나라는 점점 향기를 잃어가고 있어.
씨앗을 얻으려면 먼저 특급 대형 튤립의 꽃망울을 터뜨려야 해.
지금 몇 시간째지?
아마도 6시간하고 29분쯤.
도대체 뭘 만든다는 거야?
인체 에너지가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낸들 알겠냐.
다 됐다!
내가 뭐 도와줄 건 없어? 뭐라도 돕고 싶은데.
괜찮아, 사요. 고마워.
핑핑이 좋아하는 생크림 빵이라도 만들어 볼까?
<laughs> 자. 사요! 거기다 뭘 넣은 거야 대체?
빵가루.
그걸 통째 다 집어넣은 거야?
응, 왜?
무슨 일이야?
엎드려! 뭐야 저건?
괴물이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공격하는 거야. 하나,
무서워.
둘, 셋!
엄마야! 으아!
치치핑핑.